안녕 친구들, 돌아온 걸 환영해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리고 있는 이천이십육 유 이십삼 아시안컵 준결승전이 이십 일 밤부터 이십일 일 새벽까지 차례로 펼쳐집니다. 이민성 감독이 이끄는 한국 유 이십삼 대표팀은 이십 일 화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일본과 운명의 한일전을 치를 예정이고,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 대표팀은 화요일에서 수요일로 넘어가는 이십일 일 새벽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중국과 준결승 맞대결을 벌입니다. 한일전은 두말할 필요도 없는 빅매치지만 반대편에서 열리는 베트남과 중국의 경기 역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한일전에서 한국이 승리하고 베트남이 중국을 꺾게 된다면 결승전에서 한국인 감독 맞대결이라는 흥미로운 그림이 완성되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사 강에 오른 네 팀 가운데 전통적으로 가장 약체로 평가받아 온 팀이 베트남이다 보니 김상식호의 시선이 쏠리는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베트남과 중국의 준결승을 앞두고 이 승부를 조심스럽게 한번 예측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양 팀 감독의 인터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을 이끄는 안토니오 푸체 감독은 베트남전을 앞두고 비교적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이며 결승 진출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매 경기 경쟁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유 이십삼 아시안컵 준결승 진출은 이미 우리에게 큰 성과다. 이 단계에 오른 만큼 팀 전체가 결승 진출을 위해 모든 힘을 쏟을 것이다. 이번 대회 우승까지도 노리겠다는 포부를 숨기지 않은 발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상대인 베트남에 대한 강한 경계심도 드러냈습니다. 베트남은 매우 조직적인 팀이다. 이 팀의 전술 아래에서는 상대가 공격을 전개하기가 쉽지 않다. 베트남은 공격 전환에서도 합리적인 선택을 할 줄 안다. 물론 우리는 그들을 잘 알고 있고 우리 선수들 역시 베트남을 잘 이해하고 있다. 내일 경기는 결코 쉽지 않을 것이다. 쉽지 않은 승부가 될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인정한 셈이죠. 푸체 감독이 이렇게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장 최근 맞대결에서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에 영 대 일로 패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중국에서 열린 판다컵 토너먼트에서 중국은 홈에서 베트남에 패배했고 당시 중국 팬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겉으로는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지만 속으로는 패배의 기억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반면 김상식 감독은 중국전을 앞두고 차분하면서도 근거 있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한국, 중국, 일본 같은 강팀들과 함께 우승을 다툴 수 있게 돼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다. 우리 선수들은 조별리그 초반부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꾸준히 성장해왔고 경기마다 팀으로서 더 단단해지고 있다.
말수는 많지 않았지만 현재 팀의 흐름과 준비 과정에 대한 믿음이 느껴지는 발언이었습니다. 에미리트와의 팔 강전까지 강팀들을 상대로 고비마다 큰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때마다 우리 선수들은 훌륭한 투지와 영리한 플레이로 위기를 극복해왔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입니다. 우리 대표팀은 언제나 새로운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중국전 역시 쉽지 않고 어려운 경기가 되겠지만 침착하고 용기 있게 싸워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김상식 감독은 이렇게 중국전에 임하는 각오를 담담하게 밝혔습니다. 뭐, 과장할 것도 없고 괜히 센 척할 필요도 없죠. 그런데 제가 최근에 하나 느낀 게 있습니다. 결국 무너지면 손해보는 건 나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결국 몸이죠. 건강이 무너지면 다 무용지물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작년부터 영양제를 챙겨 먹기 시작했는데 솔직히 우리 남자들 뭐를 골라야 할지 하나하나 찾아보는 거 정말 귀찮잖아요. 게다가 밀크시슬, 비타민, 오메가삼, 루테인, 코엔자임 큐텐처럼 유명한 해외 영양제 직구하려고 보면 요즘 환율 때문에 가격이 거의 금값입니다. 그런데 제가 먹고 있다고 말씀드렸던 이 제품, 성분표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원료 대부분이 미국과 유럽산 프리미엄 원료더라고요. 영양제 좀 아시는 분들은 다 아는 고가 원료들인데 신기하게도 가격은 환율을 반영하지 않고 동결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딱 한 포면 한국 남성 맞춤 하루 영양소 이십이 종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말 그대로 홀인원 제품입니다. 리뷰를 보면 다음날 아침에 훨씬 가볍게 일어난다, 헬스할 때 근육이 더 잘 붙는 느낌이다 같은 반응이 정말 많더라고요. 사실 신년 행사도 이미 끝났습니다. 그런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인연이 있는 제품이라 제가 직접 요청해서 특별 연장 할인을 받아왔습니다. 환율이 반영되면 이 가격 다시 보기 힘들어집니다. 성분, 리뷰, 별점까지 업체에서 워낙 자신 있어 하는 제품이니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가셔서 직접 확인해보시고 제가 따온 마지막 할인 기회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경기 이야기로 돌아오면 김상식 감독은 이미 베트남 축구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이겨보지 못했던 상대들을 차례로 꺾으며 유일하게 전승으로 준결승에 올라왔기 때문이죠. 여기서 흥미로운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김상식 감독이 중국을 언급하며 가장 경계한 선수가 다름 아닌 골키퍼라는 점입니다. 리아오 골키퍼를 중심으로 한 중국의 수비는 탄탄하고 동기부여도 강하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준비를 마쳤다. 중국 골키퍼를 직접 언급하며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다시 말해 중국의 공격력보다는 골키퍼 개인 기량에 더 무게가 실려있다는 뉘앙스로도 들릴 수 있는 발언입니다. 실제로 이 중국 골키퍼의 스탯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중국의 수문장으로 불리는 그는 리아오는 이번 대회에서 무려 네 차례의 결정적인 선방을 기록하며 최근 네 개 대회 가운데 단일 대회 최다 선방 기록을 세웠습니다. 특히 다섯 개 이상의 유효 슈팅을 허용한 골키퍼 가운데 유일하게 선방률 백 퍼센트를 유지했고 지난 팔 강전에서도 여러 차례 슈퍼세이브를 선보이며 팀을 구해냈죠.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골키퍼가 유독 돋보인다는 건 그만큼 슈팅을 많이 막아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슈팅을 많이 막았다는 건 수비가 상대 공격수에게 그만큼 많은 슈팅을 허용했다는 의미이기도 하죠. 즉, 중국 수비가 완벽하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해석, 어느 정도는 맞는 말입니다. 이번 베트남과 중국의 맞대결은 흔히 말하는 창과 방패의 싸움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양 팀의 이번 대회 기록을 보면 그 성격이 더욱 분명해지는데요. 김상식 감독이 이끄는 베트남은 조별리그 세 경기에서 오 득점 일 실점을 기록했고 팔 강에서 아랍에미리트를 꺾은 경기까지 포함하면 총 팔 득점 삼 실점입니다. 반면 푸체 감독이 이끄는 중국은 이번 대회에서 단 한 골밖에 넣지 못했지만 전 경기 무실점으로 준결승에 올라왔습니다. 솔직히 이 기록만 놓고 보면 베트남이 중국보다 더 강팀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입니다. 축구는 골을 하나도 안 먹힌다고 이기는 경기가 아니라 상대보다 한 골이라도 덜 먹히고 한 골이라도 더 넣어야 이기는 스포츠니까요. 팔 득점 삼 실점의 베트남이 일 득점 무실점의 중국보다 골득실 면에서는 확실히 앞서 있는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매체들의 분위기는 여전히 자신감으로 가득합니다. 자신들의 축구를 이른바 만리장성 스타일이라고 부르며 취해 있는 모습인데요. 중국 축구계의 한 인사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중국 축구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되고 과학적인 방식이다. 선수들의 전반적인 수준이 올라가더라도 지금의 스타일을 고수해야 한다. 볼 점유율이 높은 상대를 만났을 때 굳이 맹목적으로 공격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적절히 내려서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시켜야 한다. 상대는 경기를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상식 밖의 수비 라인을 마주하면 결국 조급해지고 결정적인 찬스를 거에 만들지 못할 것이다. 베트남이 중국의 철벽 수비 앞에서 당황하게 될 것이라는 자신감이 깔린 발언입니다. 중국의 소후닷컴 역시 이러한 주장에 동의하는 듯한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 발언에는 중국 축구에 대한 깊은 기대감이 담겨 있다. 견고한 수비와 날카로운 역습은 이미 중국 유 이십삼 대표팀의 고유한 승리 패턴으로 확고히 자리 잡았다. 굳이 화려한 플레이를 추구할 필요는 없다. 꾸준히 결과를 내고 패하지 않으면서 자신감을 쌓아갈 수 있다면 그 전술이야말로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다. 중국 대표팀의 전술을 극찬하는 내용이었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 중국의 신화통신은 김상식 감독이 언급한 중국 골키퍼 이야기를 크게 다루며 아예 리아오를 에이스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승부차기 선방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개하겠다며 리아오의 인터뷰를 직접 실었는데요. 내가 막아낸 그 페널티킥은 상대가 차기 전부터 어느 방향으로 찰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 선수에게 그쪽으로 찰 것 같다고 말까지 해줬다. 그런데도 믿지 않고 그대로 슈팅을 하더라. 그러니 내가 어떻게 안 막을 수 있겠나. 리아오는 자신감이 넘치는 다소 우쭐한 기색까지 보였습니다. 또 다른 중국 매체에서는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아시아를 놀라게 한 강철 만리장성 수비의 승리다. 비록 점유율은 내줬지만 실리를 챙긴 푸체 감독의 완벽한 전술적 승리다. 축구는 결국 스코어로 말하는 스포츠다. 강팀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 실점하지 않았다는 사실 자체가 최고의 전술적 증거다. 자국 축구를 한껏 치켜세우는 논조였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냉정하게 들여다보면 고개가 갸웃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조사 결과를 보면 네 경기 동안 단 한 골로 사 강에 오른 팀은 정말 드뭅니다. 중국은 네 경기에서 무려 스물여덟 개의 슈팅을 시도하고도 고작 한 골을 넣는데 그쳤습니다. 한 경기에 스물여덟 번이 아니라 네 경기 합쳐서 스물여덟 번입니다. 이 수치를 놓고 보면 베트남 역시 쉽게 실점할 것 같다는 느낌은 들지 않죠. 과연 이 강철 수비가 김상식 감독이 준비한 베트남의 조직적인 공격을 상대로도 끝까지 버텨낼 수 있을지 이 준결승의 최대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공유와 구독, 좋아요.